요즘 유튜브 활동이 좀 뜸했는데요. 핑계가 되겠지만 오랫동안 다니던 직장을 관두려고 고민 중에 있습니다. 관계자들의 상담도 받고 있고요. 이유는 다양하지만 일단 회사 다니기 싫거든요. 적당히 직장을 다니고 적당한 배필을 만나 결혼을 하고 적당한 시점에 적당한 아이를 낳고 싶다는 희망은 이제 못 지켜질 것 같아요. 여기는 최근 몇 개월간 제가 살았던 곳입니다. 이제 슬슬 이곳을 떠나야겠어요.
집에서 자고 있는데 노랫소리가 들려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짜잔, 안 보이죠? 저기 한 100m 정도 그 학생들이 줄을 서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 커다란 무대가 설치됐는데 그 BTS의 라이브 공연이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BTS가 실제로 오는 건 아니래요. 근데 여기 뭐 2만석? 지금 날씨는 영상 2도. 와, 와, 어떻게 이렇게 정말 놀랍습니다. 낚시 의자들도 다 출동했어요. 파카, 낚시 의자, 낚싯대만 들면 뭐 낚시랑 똑같지 뭐. 하긴 그렇게 하면 똑같은 거네. 아저씨들이나 애나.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빔 프로젝터로 관련 컨텐츠를, 아니구나, 테레비 틀어놨구나. 아까 이거 보면서 막 노래 부르더라고요. 나도 따라할 뻔. 빔 프로젝터 좋은 거 쓰네. 여기가 1번. 추억일 것 같아요. 저를 이제 힐끔힐끔 보기 시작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네요. 저도 여기를 줄을 설 겁니다. 와, 이거 진짜 빔 프로젝터 이건 대단하다. 가까이 가면은 훔쳐가는 줄 알 거야. 나는 아저씨니까. 너무 가까이 하면 얘네들이 수면 바지를 입고 있어요. 저도 수면 바지를 입고 왔어요. 같이 수면 바지. 애들이 힐끔힐끔 쳐다봐요. <laughs> 이상한 사람. 어머 어머. 근데 왜 이렇게 기다리는데 수면 바지를 입고 있지? 저는 뭐 맨날 입으니까. 아미페디아? 이게 그 팬클럽 이름인가 보다. 이게 지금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저 화장실도 간이 화장실 제 차랑 똑같이, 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지금 2도인데. 아니야, 이거 뭐 그러니까 아저씨들도 다 뭐 낚시 똑같이 뭐. 와, 한 100m 되는 거죠. 저도 여기서 줄을 서겠습니다. 김밥 사왔는데 아까 김밥 갖고 올걸. 뭔가에 집중할 수 있는 걸 한다는 건 되게 소중한 일인 것 같아요.
보이나요? 이 엄청난 객석이? 와, 저 플라스틱 의자가 2만 개는 거짓말 같은데. 1, 2, 3, 4, 5, 6, 7, 8, 9, 10, 10개, 10개, 100개, 200개, 300개, 400개, 500개, 600개, 700, 800, 900, 10, 1000. 2만 개는 안 되겠다. 아니다, 될 수도 모르겠네. 제가 여기 또 다른 친구들이 오네요. 번호표를 <laughs> 은행도 생각나네. 내가 여기다 줄 서면 수면 바지 군단들. 이거 신발 친구가 줬어요. 나이키 새 신발이에요. 오랜만에 새 신발을 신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제 앞에 또 손님이 왔네요. 150명이 있대요. 제가 151명이 있네요. 아이들이 나를 부담스러워한다. 조금 뒤로 가겠습니다. 나이들은 남자는 대부분 싫어해요. <laughs> 어딜 가도 싫어함을 당하죠. 이제 이곳 생활도 끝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겠구나. 여기는 문화비축기지라는 곳이에요. 제가 최근에 한 몇 개월간은 이곳에서 살았고요. 예전에 지금 저게 보이려나? 저기 빛나는 곳 있죠? 카이저 팰리스, 그 개그맨 주병진 씨가 저기 꼭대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기 있죠. 그래서 항상 저기를 보면서 저도 언젠가 높은 곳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기는요, 이 산이 지금 매봉산이라는 곳이고 여기는 서울의 마포구예요. 은근히 외진 곳인데 저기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고요. 커다란 석유를 담을 수 있는 비축 창고들이 곳곳에 있어요. 산 안에. 위급시에 연료를 확보하려고 평소에 비축해둔 장소였고요. 월드컵 경기장이 건설되기 시작하면서 안전상의 이유로 이 석유들은 다른 곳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대신 남아있는 이곳을 문화 비축기지로서 활용할 수 있게 했다고 해요. 저기 가면은 약간 서울 같지 않고 어디 양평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인데 지금 친구들이 많아서 오늘은 안 갈게요. 다음날 가자! 화장실 진짜 내 차랑 비슷하게 생겼네. 댓글처럼 오해해서 똑똑 두드리나 보다.
시래기도 달렸고 저기 대형 전광판이 있는데 안 보이겠죠? 또 안 본 사이에 친구들이 거기도 오기 시작해요. 지금 한 밤 12시경 된 것 같은데 속속들이 이렇게 각지에서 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 김밥을 좀 믹스 커피를 사서 여기서 타서 여기서 좀 팔까? 컵에다 해시태그 BTS 써서 소주, 저 봉지에 소주 사왔나 보다. 제가 저 뒤에 서 있으면 친구들이 엄청 불편해 하겠죠? 한 10m 정도의 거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친구들이랑 이렇게 있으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금요일 밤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을 함께 기다리며 추위 따위는 상관없다 뭐 이런. 근데 뭐 추우니까 어쩔 수 없어. 살살살살 걸어가 보자. 약간 뒷모습만 보면 우리 엄마 같기도 해. 혼자 온 친구도 있나? 왠지 외국인 같아. 야, 나도 아미야. <laughs> 쳐다보기 시작했어. 애들이. 어떡해, 어떡해. 대단합니다, 진짜. 이 발전차가 왔네. 아까 이거 뭐 계속 엔진 켜더니 전기 발전차 같아요. 우리 집보다 작아요. 저기 또 노래 부르러 간다. 가드들. 티켓 수령처. 티켓이 있구나. 이렇게 해서 100m, 150m. 고스톱을 쳐도 재밌을 것 같아. 현금이 저렇게 많네, 애가. 요즘 현금 만져본 지가 언젠가 싶어요. 진짜 그러고 보니까 현금 만져본 게 언제니? 수면 바지가 많지는 않네. 가끔 입고 있네, 애들이. 이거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려면 또 아유, 어이구, 얘들이 현금을 다 다발로 이렇게 들고 있지. 카드를 안 받나 보다. 아이고, 애들이 점점 욕을 하기 시작했어요. 도망가야겠습니다. 줄은 다음에 못 쓰겠어요. 줄 서고 싶은데. 또 누군가 왔어. 오, 근데 진짜 현금을 저렇게, 현금 장사를 이렇게 하시네. 와, 여기 화장실 새 거네. 오, 화장실이 새 건데 전부 다 숙녀용이야. Oh my god. 이거 약간 남성차별 같은데? 나도 오줌 마려운데 아저씨는 돈이 안 되니까 화장실을 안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아, 신기해. 이거 문 열고 들어가면 혼날라나? 아, 여자니까 혼나겠구나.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 화장실이? 내 차보다 깨끗해. 번쩍번쩍해. 이제 이곳을 떠나려고 합니다.
몇 달간 산 기억들은 남기고 이곳을 떠나려고 해요. 전광판인데 지금 불 꺼져서 안 보인다. 아까 그 리허설 할 때는 엄청 컸어요. 아, 여기 카메라도 이렇게 화장실 옆에 있는 애는 뭔 죄야. 돈이 되니까 뭐 이런 것들을 하겠죠. 이렇게 고가의 장비들이 다 들어와서 아까 진짜 애들이 막 노래를 저렇게 불러갖고 제가 오늘은 사람이 없는 곳으로 지금 떠날 거예요. 너무 멀리 가고 싶지는 않은데 이번 주말이 짧아서 어디가 적당할까요? 맨날 자주 가는 청라? 안산도 좋아요. 구리 쪽도 요즘에는 몇 번 갔죠. 뭔가 서글퍼지네요. 어떤 느낌이냐면 오래 살던 집에 친척들이 너무 많이 갑자기 방문한 거예요. 별로 친하지 않은. 그래서 제가 그 자리를 떠나야 되는 그런 미묘한 느낌이에요. 이제 한 번 더 가면 애들이 막 욕할 거야. 이제 못 가겠어요. 여기 서울 둘레길도 가까운데. 맞아. 이제 집으로 가서 어딘가로 떠나겠습니다. 달도 밝은데 나는 떠난다. 旅立つ人生の中で今何してるのか. 어? 여기 뭔가 이게 있네. 이거 놓고 갔네. 석이네. 이거 몇 개야? 이거 어떻게 세 이거를? 하나에 한 천, 백, 천, 천 개. 그러면 계산이 어떻게 되지? 천이 한 개, 두 개, 셋, 넷, 다, 여, 일곱 개, 7,000명, 73, 21,000명. 아, 2만 명이 되는구나 진짜. 밤이 긴데 자식들 고생하겠네. 저는 가겠습니다. 안녕.